나눔로또 파워볼 전문 픽스터 순위 커리어 소개. 합법업체 나눔로또 파워볼 최근 적중금 일억. 엔트리 커뮤니티 파워볼 최초 삼십 연승. 네이버 연관검색어 노출 인증된 픽스터 잭. 높은 승률의 신세계를 경험해 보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미니게임 전문 픽스터 잭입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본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유익한 영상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즉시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파워볼을 분석하실 때 필수적으로 아셔야 할 팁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신만의 노하우가 없고 아직 패턴 분석을 잘 하시지 못하는 분들은 오늘 영상이 정말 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파워볼은 크게 세 가지 종목으로 분류됩니다. 일반합, 낱개라고도 하는 파워볼, 그리고 언오바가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세 종류어 보시고 고수분들은 대중소라든지 삼방향 게임은 배제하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오십 대 오십의 확률 게임이라면 어떤 걸 선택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바로 줄을 어떻게 보느냐? 모든 수익은 줄로 내는 겁니다. 단순히 그냥 한 방 때리고 먹으면 끝내자. 이건 말 그대로 운일 뿐이고 꾸준히 거의 매일 수익을 내려면 무조건 줄을 잡아야 하는데 저 파워볼 전문 픽스터 잭이 말하는 줄은 단순히 홀홀 홀홀 이런 홀줄 짝줄만 말한 게 아니라 연타성으로 먹을 수 있는 모든 줄을 말합니다. 그림상 홀짝 홀짝 소위 말하는 퐁당 구간 역시 퐁당줄로 봅니다. 홀 홀짝짝 홀 홀짝짝 이런 식의 이, 이도 줄로 간주합니다. 어찌됐던 연속적인 구간이 연속적인 구간을 먹어야만 수익이 제대로 올라간다는 겁니다. 단순히 간만으로 여기서 뭐가 나오겠다 해서 한두 개 운 좋게 몇 개를 먹는 건 그냥 하루만 게임을 이기는 거지만 이런 식의 구간을 긴 줄을 잘 볼 줄 알고 연타로 네 개에서 다섯 개 이상 먹을 수만 있다면 매일 손실 보지 않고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안 되는 날이라도 아무리 손실이 크더라도 딱 세 번에서 네 번만 먹으면 모든 걸 다 복구할 수 있는 게 바로 실시간 파워볼입니다. 줄 타이밍을 잡는다. 그럼 여기서 모든 걸 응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백줄인 상황에서 오십의 손실이 난 상황이고 현재 홀홀홀좌 좌좌 줄이 나오고 있는 상태라 가정해 봅시다. 여기서 만약 꺾어서 먹으려 든다면 무조건 오십을 한 번에 때려야 하고 정말 딱 오십 대 오십의 확률로 모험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저 홀줄이 장줄이라 가정하면 중간에 낀 네 번째 혹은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늦게 이어간다 해도 두세 번은 확실히 적중할 수 있습니다. 확률상으로는 분명 오십 대 오십이긴 해도 줄이 끝난 후 뒤돌아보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줄을 갔을 때의 승률이 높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말해 만약 홀줄에서 짝을 계속 갔다면 끝없는 손실과 함께 빠르게 올인이 났을 겁니다. 현실적으로 여섯 줄 이상만 나와도 구십구 퍼센트 죽습니다. 반대로 홀장줄인 상황에서 홀만 탔다면 무조건 이득을 봅니다. 여기서 팁은 줄을 타는데 상승 베팅은 절대 하지 말라는 겁니다. 잡는 순간부터 꺾이기 전까지 단 하나만 크게 먹는다면 이득은 크게 납니다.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퐁당과 장줄을 어떻게 구별하나입니다. 이 팁은 실제 오랫동안 수익을 내봐야 터득할 수 있는데 어느 정도 팁을 드리자면 세 번째에서 승부를 보는 겁니다. 먹던 죽든 그게 언제일지는 모릅니다. 만약 홀짝 이렇게 퐁당 초기 구간이라면 다음 홀 구간에서 크게 먹어야 합니다. 홀홀 두 개째 줄이 올라가고 있다면 세 번째 홀이 올라갈 때 크게 먹어야 되는 겁니다. 추가로 중요한 한 가지 말해드리자면 절대로 욕심내지 말고 최소한의 수익만을 목표로 세우라는 겁니다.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파워볼은 스포츠토토와 다릅니다. 다폴더를 하는 게 아니라 이분의 일의 확률로 단통이기 때문에 평생 항상 잃지 않습니다. 반대로 무조건 언제라도 다 이기지도 못합니다. 이 말은 땄을 때 마감을 하면 그만큼 이긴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기는 날수를 늘리는 것이 중요하지 금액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결론은 상승곡선, 하향곡선 왔다 갔다 반복하지만 딱 이기고 있을 때 이 정도면 충분하다. 그 손에서 끝을 내기만 하면 됩니다. 이기는 날수가 많으면 결론은 이득이라는 겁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팁들 잊지 말고 기억해 두셨다가 베팅하시기 전에 꼭 다시 생각해내셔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전하게 수익을 얻는 그날까지 저 픽스터 잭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적중률 상승하고 수익 더 내는 그날까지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